자, 가자미 한번 잡아와라. 안녕하세요. 마마일상입니다. 요즘 주말마다 날씨가 좋지 않아서 오랜만에 출조합니다. 동해는 냉수대 때문에 양포 해변에 낚시하러 왔습니다. 쭉 걸어가 볼게요. 어, 저희가 여섯 시 반쯤에 도착했는데 벌써 낚시를 하고 계시는 분이 많으십니다. 저희도 빨리 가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 고기가 막 올라오나 보다.
싸박싸박 오랜만에 밟아보는 느낌이네요. 느낌이 좋습니다.
오, 성대네, 성대. 던지자마자 막 올라오네. 잘 나오네. 던지자마자 뭐 내가 걸어올 동안에 계속 잡네. 다른 분들도.
어, 아유, 아유, 다.
어, 여기 지금 좀 나오시네. 여기도 나오네.
다 나온다, 진짜. 다 올라온다. 와. 오, 야, 이거 봐라. 진짜 좋다.
응. 성대가 잘 나오네.
그러니까 일찍 와.
그래도 아까 저 우리 잡아는 가자미가 그거 가자미지?
어.
도다리인가?
가자미, 가자미, 가자미더라. 가자미 크더라, 와.
가자미. 어, 어, 그런 게 나오니까 또 성대보다는 또 잡는 재미가 있네.
어. 그러게. 나 가자미, 가자미 보면 차라리 요거보다 또 뭐가, 콩, 그 뭐가, 이거 뭐가, 갯지렁이 있잖아. 청개비. 청개비가 훨씬 낫긴 하거든.
어, 그렇지.
응.
음.
이저 나왔네, 아직.
어, 왔어?
응.
오, 잘 나온다.
근데 아까 전에 입질 때 폭발적으로 했는데, 지금은 좀 뜸한 편이야.
어, 그러네.
작은 같은 거 몰라, 안
그러니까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사람이 너무 많지 않아서 텐트 치고 이렇게 좀 조용하게 낚시하기는 참 좋은 것 같은데.
그렇지.
느낌이 없어?
작은 거가, 어, 없네. 어, 어디 갔노?
왜 없어? 빠졌어?
이 가자미 가자.
아, 조금 더 기다려 볼 걸 그랬다, 그지? 아, 아깝다.
이게 성대 아니고 가자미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아깝네.
가자미는 놓쳤으면 아깝다.
어, 성대는 그냥 막 삼키기인데,
기다려봐.
어, 함부로, 함부로 가진 않는데. 잘 놀 때는 잘 꼬셔야 돼. 살짝. 살짝 감아가서 꼬셔야 돼.
오! 너무 빨리 당긴 거 아니야?
왔어, 왔어. 아니야.
느낌 있어?
어.
왔다는 게 중요한 거지.
살짝.
어, 그러네. 방생해. 방생.
방생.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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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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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렸다. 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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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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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라. 느낌 있어요? 어, 왔는 것 같아, 느낌에.
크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요. 아까처럼 그 큰 힘, 힘이 안 쓰는가 봐.
어.
음.
짝도 진짜 아까 치웠던 게 아니야?
얘보다는 크네. 어, 왔어요.
음. 당긴다. 다시 던져보려고.
음. 잠깐만. 살짝 가보지 뭐 또 물어. 봐라, 봐라, 봐라.
오, 그러네. 어.
어, 아닌데? 어, 아니다, 아니다.
너무 빨리 친 거 아니야?
왔다, 왔다, 왔다.
왔어? 아니네.
성대네. 아, 아니네.
다 가졌네.
절대 아니네. 막 그냥 그 사이즈다.
잡는 텐션은, 어, 찌기네, 찌기요.
이거 좀
잡는 텐션은 좀 묵직해?
어.
어, 그러면 두 마리인가?
그건 모르겠어. 오, 이거 뭐 이라. 다 와가.
다와가 힘쓰는 거야? 어, 크다.
어?
커서 그러나?
우와, 왜 이렇게 크노? 우와, 이거 봐라.
어.
우와.
아, 그게 사이즈가 크니까 묵직했구나.
어. 근데 입질이 그만 약하나. 와, 입질이 완전 까짝까짝거린다.
아, 그래도 그 정도는 좀 사이즈가 돼야 잡을만 하지.
그치.
어.
와, 살 좋다.
와,
뭔데 힘 그만 써, 너.
두두두두둑 한다, 얘.
와, 따. 아따, 힘쓴다. 힘세봐, 힘세 좋다. 오, 씨알 좋다, 야. 오, 개안네, 씨알. 그래, 그렇다.
좀 크다.
와, 크다, 그래. 어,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씨알은?
좀 묵직해요.
그래요.
입질 두두두둑 한다, 두두두. 어, 다 와서 힘쓰고 이거. 다 와서 힘써.
오, 그래, 그래, 그래. 어, 좋다.
간다.
원래 감아야 돼. 맛있어. 또 왔어?
다 와서 힘쓰네.
왔어, 왔어.
사이즈가
어, 지금은 여덟 시 십삼 분입니다. 여덟 시 십삼 분. 저희들이 아침에 여섯 시 오십 분에 낚시를 처음 시작해가, 어, 시작하자 한 일곱 시부터 시작해서 입질이 폭발적으로 지금 들어와서, 어, 저희들 많이 잡았는데, 한 시간 정도만 이만큼 많이 잡았습니다. 지금 많이 잡았습니다. 근데, 어, 저희들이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들이 왔을 때 벌써 이 백사장에는 낚시꾼들이 많이 와서 많이 잡, 많이 잡아놓으신 분도 있더라고요. 제가 채비한 동안에도 막 잡고, 어, 뭐 원투는 뭐 따로 없습니다. 뭐 따로 채비 설명할 게 원투는. <laughs> 그래서 지금 두 대는 삼십 호 추를 달았고, 한 대는 그냥 이십 호, 어, 묶음추 만들어진 거 있죠. 묶음추 만들어지는 거에, 어, 꽁치, 꽁치. 어, 성대는 무조건 꽁치 달아야 됩니다. 꽁치 달아서 지금 낚시하고 있습니다. 이 여덟 시 한 십 분쯤, 오! 저 입질, 그만 입질했다.
그래서 하나는 건데?
살, 아, 말고, 왼쪽 거, 왼쪽 거 살 풀렸는데 아닌가?
아, 그래요.
어, 아니면 그냥 살짝, 아, 아닌갑다. 그만 살짝 움직였는데, 살짝 감아줘 보세요. 어, 살짝만 감아줘 보세요. 예. 오케이. 그러니까 물면 다시 입질할 거야. 그 지금 여덟 시 조금 넘어가서, 자, 지금 약간 소강 상태입니다. 여덟 시 약간 넘어서. 아무래도 이 수온이, 오, 입질, 입질, 아유, 아유. 수온이 조금 올라가니까 고기들이 빠졌는지 잘 건드려, 뭐야, 건드리나. 왼쪽 거 있지, 왼쪽 거. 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처음에 왔을 때는 앞에도 잘 물었는데 지금은 조금 장타를 치고 있습니다. 제가 아, 일단 조금 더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프, 오, 가자미 또 잡았다. 오, 가자미가 많네. 의외다.
그래, 나 그래 느낌이 없었나 보다.
아, 잘못 돼. 아니다. 아줌마 왜 이래?
아니, 왜 이렇게,
이제 벌써 세 마리 잡았대. 어, 또 왔습니다.
그지?
왔어요.
얘들 왜 힘... 자, 가자미 한번 잡아와라. 와. 옆에 거 조금 감아줘야 되겠죠?
아, 예, 가만 있어.
어, 입질 온다. 어, 바쁘다, 바빠. 어, 입질 온다. 왔습니까?
아닌데?
없어?
어, 가만히 있는데 없다.
기다려봐. 입질 온다. 느낌 있지?
이거 왔다, 이거 왔다.
어.
괜찮아요.
어, 사이즈가 괜찮네.
사이즈 괜찮아.
어, 그래서 조금 힘씀이 다르다. 저쪽에 공영장에 그때 자기 이야기했을 때, 어, 출입 통제라고 했는데 오늘은 다 들어가서 낚시를 하시네.
그러니까, 그때 카메라 통제해가지고 낚시 못하게 해가지고.
어,
오늘 주말이라고 일부러 봐주는 건지, 거기가 지금 공연장이죠.
어.
근데 지금 주말이라서 임시 봐주는 건지,
아니면은 공사가 끝났을 수도 있는.
안 끝났잖아. 저 펜스가 없잖아. 펜스 공사를 하거든.
아, 아, 그러네.
펜스, 어, 펜스 대신에 지금 줄 쳐놨잖아.
어, 그러네.
이렇게. 줄을 안전하게 못, 못하게 줄 쳐놨단 말이야.
음, 음.
펜스 공사인데 아직 멀었어. 좀 시간 좀 많이 걸릴 거야, 아마. 저거.
근데 오늘은 이제 뭐 주말에 공사를 안 하니까 사람들이 들어갔나 보다.
그렇지, 그렇지. 어, 내가 보니까 주말에 공사 안 하니까 들어간 것 같아.
음. 맞네. 맞- 오, 제법 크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좋네.
짜자잔.
왔어, 왔어, 왔어. 아,
안 가. 바람이 시원하네. 바람이.
와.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되는 거.
안 돼, 안 돼. 우와. 물이 차갑다. 아우, 시원하다. 이제 한 시간 남았어요. 열한 시니까 딱 한 시간만 더 하고, 어, 철수합시다.
열두 시 되면 너무 뜨거워서 지금 꽁치 밖에 내놨는 게 다 익었다.
그렇지.
응, 그래, 미끼, 미끼로 세 개가 파이네.
음. 그리고 또, 또 너무 한낮에는, 음, 꽁치는 아침 일찍 좀 선선할 때 아니면 저녁에 오후 늦게.
응, 잘 안 하죠, 이게. 응. 그렇죠. 오후에, 오후에 조금 늦게 해야지.
그러니까.
한낮에야, 한낮에는 안 한다 봐야지.
그리고 오늘 또 뭐 또 손맛도 많이 보고 잡을 만큼 잡았으니까 일찍 들어가서 또 맛있게 해 먹어봅시다.
어, 충분히 잡아. 응.
어,
오늘은, 오늘은 뭐, 뭐 해먹을 거예요? 성대해?
오늘 회무침 하나 해먹고, 그리고는 그 아까 뭐지?
응. 가자미 구워 먹을까?
어, 가자미?
가자미 회는 포를 뜨기가 너무 작아서, 어.
아, 쉽지 않아? 어, 그럼, 어, 구이.
원래, 원래 가자미는 새꼬시 아닌데, 자기는 새꼬시 싫어하잖아.
어. 아니면 그냥 구워, 구워 먹는 걸로 해보죠, 뭐.
응. 그거 말라갔다가, 성대 말랐다가 또 말라가, 그거 구워 먹.
어, 어.
이거 봐라. <laughs> 다 째. 이게 뭐야?
이 봐봐, 오.
오이 말고. 아,
그래서 안 될 것 같아서 <laughs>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갑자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
우와, 야, 야.
오늘 잡았는 조카 한번 보고 이제 정리해서 저희도 가야 될 것 같네요. 오늘 짧은 시간에 많이 잡았다, 그죠?
다 잡았네.
손맛은 제대로 보고 가네요.
특히 오늘, 오늘 이거 말고도 오늘 가자미, 가자미, 가자미도 두 마리.
어. 어. 오, 가자미.
이거 자기 잡았는 거지, 큰 거. 오, 자기 잡았는 거. 두 마리.
오, 이 가자미 크네.
어, 이거, 이것도 괜찮네. 세 마리.
아,
어, 네 마리 잡았는데? 한 번 더 있지.
밑에 어디 있겠지?
어?
밑에 어디 있겠지? 뭐야?
세 마리, 세 마리밖에 없어.
왜 빠져나갔어?
몰라. 세 마리밖에 없는데? 어, 네 마리 잡았는데?
잡은 거 맞나요?
아닌가요? 세 마리인가요?
몰라요. 내가 두 마리인가 잡은 것 같은데.
그래?
두 마리인가 세 마리인가 잡은 것 같은데.
어, 내가 잡았, 지금 오자마자 내가 잡 잡았는데.
그러니까.
어, 어디 갔어?
그러면은 세 마리 잡았나 보다.
세 마리인가 보다. 오늘 가지고, 오, 크다, 이봐라. 가자미.
어, 뭐야?
가자미 봐.
어,
꺼졌나? 가자미 제일 큰 거. 이십, 이십이, 이십, 한 육, 육, 칠 되겠다, 육, 칠.
우와. 오늘은 짧은 시간에 손맛 잘 보고 수온이 내려가서 성대를 또 재밌게 잘 잡고 갑니다.